진짜로 나이가 먹으니까 제일 무서운 게 뇌더라고요.
뇌에 관한 부분들이 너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너무나 문외한 식으로 내깔아 버리고 살았었어요.
오늘 테스트 한 것 중에서 어렵다고는 이렇게 잘 인지를 못하고 어,
어렵지는 않았어요. 되게 쉽다고 생각했는데 오늘 해보니까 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.
처음 해보는 거니까 좀 생소하고 또 내 같은 경우는 이제 평소에 이제 휴대폰을 많이 활용하고 있으니까 뭐 큰 거부감은 없이 그냥 뭐 그 테스트를 그냥 무난히 잘 한 것 같아요.
경비 상관없이 자주 활용하고 싶고요. 또 제 같이 생활하는 와이프한테도 이런 거 주변 사람들한테 많이 권하고 싶어요.
앞으로 이런 프로그램이 있다면 정말 정기적으로 나를 테스트해보고 싶어요.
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자주 받을 수 있으면 아, 예, 이런 인지 능력이나 뭐 그런 데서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.
당연하죠. 제가 해보니까 굳이 병원 가서 어, 엠알아이 같은 걸 촬영을 안 해도 되고, 아, 이런 검사가 있으면 참 편리하게 할 수 있겠구나. 좀 괜찮은 걸 발명한 것 같아서 어, 일 개월이 아니라 좀 자주 검사를 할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.
그 우리 이제 건강을 생각, 신체 건강을 위해서 보통 하는 그 피티를 받더라도 시간당 한 육만 오천 원 이렇게 주거든요. 아, 그 정도 선으로는 하면 많은 사람들이 뭐 가성비 따져도 좋지 않을까 그렇게 싶네요.
저는 삼만 원에서 한 오만 원 선? 그런 거 아니에요. 제가 저희도 신체, 그러니까 건강식품을 먹듯이 건강식품을 먹는데도 돈을 투자하고 하는데 머리, 뭐 뇌에 대한 뭐 그런 거를 한다는데 그 정도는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저는 하는데.